5만 옥벽을 하면 되는 건가요, 선생님? 이게 시즌3죠. 시즌3 들어오셔가지고 어제 시즌3 되셔가지고 뽑기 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면 시즌3 장수를 그러면 뭘 뽑았어요? 다 뽑았어요? 가우랑 그거 나머지 좀 잘 나왔어요? 시즌3 장수? 그래도 가우 나왔네, 선생님. 가우, 능통, 노숙이랑 8만 옥벽 써가지고 가우 2장, 능통 2장, 노숙 1장, 그리고 서서서서 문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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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서서서. 나 여포를 뽑으시는 분이 처음이야. 여포를 위해서 대뽑을 맡기시는 분이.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여포 덱을 원래 좋아해요? 한 장. 여포로 어떤 덱 맞추려고 해요, 선생님은? 삼세진, 여포 삼세진. 일단은 한번 뽑아볼게요, 선생님. 알겠죠? 오늘 할 거 가우, 동탁, 여포, 열연기, 원소, 곽과, 고순, 문추, 알량 있는 뽑기. 난세의 분쟁 시작해주시면 지금 돌릴게요. 아, 근데 5만 옥벽에 난세 분쟁 여포면 나 예감 나쁘지 않은데? 지금 한번 돌려볼까요, 그러면? 선생님이 시작 말씀해주시면 돌릴게요. 지금이야! 아, 잠시만. 누가 여포 왜 이렇게 모집해? 아, 잠시만. 좀 더 빨리 클릭할걸. 아, 뭐야.
중군 병사 중에서 내가 선봉에 설 것이다.
다시 심기일전하고. 당황하지 마, 선생님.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마. 심기일전하고 다시 간다. 야, 이거 너무하다. 아, 야, 이거 진짜 너무한데?
아버지의 유해를 이어받은 귀장의 딸 열연기입니다.
지금 만그발을 썼는데 지금 와, 나 당황했어, 솔직히 말하면. 근데 이 정도로 안 나오는 거 처음이야. 뽑기, 아니 대뽑하면서 이렇게 당황했던 적 없었던 것 같은데 약간 역대급이야, 솔직히 말하면. 지금 뽑기하면 안 돼, 내가 보니까. 아니 서서도 안 나오는 거면 진짜 이거 선 넘는 건데, 진짜 진심으로. 심기일전에서 지금이야!
아, 잠시만.
제 출근의 10가지 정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갈까? 야, 이거, 원소?
대로 살아서 되겠는가? 적진에 뛰어들 생각이라면 필사를 각오해야 한다.
고수? 아니, 이거 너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이거는?
삼군 병사들이 내가 선봉에 설 것이다.
알냐? 아니, 나 여포는 되게 쉽게 나올 거라 생각했거든? 아니, 여포 빼고 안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안 나와.
주저하지 마십시오. 모든 수단을 사용해 천하를 얻으십시오.
가오가 왜 여기서 나오지? 나 순간 잘못 헷갈렸어. 가오가 왜 여기서 나오지 싶어가지고. 가오는 좋지. 근데 잠시만, 가오가 왜 내가 잘못 클릭한 줄 알았어, 패키지.
주저하지 마십시오. 모든 수단을 사용해 천하를 얻으십시오.
가오 풀돌 괜찮은데? 잠시만, 당황하지 말고 가오 풀돌로 갈까? 동탁, 이제 좀 풀렸나 보다, 약간. 동탁 나왔고요. 아니, 나 진짜 약간 뽑기 하면서 약간 레전드로 나왔던 그 편이었어. 너무 안 나와가지고 이 뽑기에 없는 게 아닐까요? 원소?
적진에 뛰어들 생각이라면
고수?
리나노야, 님 5개 신난다.
필사를 각오해야 한다.
윤서야. 원하는 거 있으면 숨겨야 하거늘 원하는 카드를 순진하게 말하다니.
아, 어이없네. 반대로 말아야 된다고요, 선생님들? <laughs> 어지럽네요. 이제 대충 된 것 같죠, 선생님? 봤을 때. 지금이야! 나도 여포 다 줬잖아.
어?
아니, 근데 진짜 야, 또 이런다.
제 인사드립니다.
미치겠다. 초성, 동탁, 열연기 다 나왔는데 그 여포가 안 나오네. 미치겠다, 진짜. 아니, 오가오도 괜찮은 것 같거든? 잠시만.
누구보다 먼저 적진으로 돌격해서 다른 이들에게 뒤처지지 않겠다.
와, 이 정도로 안 나온다고? 아니, 이거는 그냥 너무 안 나와.
적진에 뛰어들 생각이라면 각오해야 한다.
와, 소소가 없어 여기에. 아니 근데 와, 일단은 쭉 돌려볼게요 선생님.
제가 주군의 10가지 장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미치겠다 지금. 선생님 괜찮죠? 말이 부쩍 없으셨는데 지금 괜찮은 거 맞죠?
살면 살고 거역하면 죽는다.
아! 아! 아니 이거 너무 안 나와.
주저하지 마십시오. 모든 수단을 사용해.
가오 됐다! 가오는 됐어! 가오 풀돌 됐어! 가오 풀돌 됐어! 잠시만! 가오 풀돌 됐어! 됐어 됐어! 가오 풀돌 됐어! 가오 풀돌 됐어! 레전드! 잠시만! 마지막 한 판이야!
어?
아!
이게 진짜 일리 없어. 네가 날 떠나는 게.
그 선생님, 어차피 이렇게 된 마당에 그냥 여포 개척대도 안 좋은데, 어? 야, 과감히 여포는 이제 뭐 한 2군 정도로 하시고, 어? 3시즌에 가오가 진짜 세요. 네? 가오 풀돌로 전장을 누비십시오. 진짜 이거는 3시즌 해보신 분들은 압니다. 가조자는 진짜 선생님들 이길 수가 없어요. 제가 많이 압니다. 가조자한테 많이 뚜까 받아가지고 아는데, 가조자면 선생님 어느 전장을 가든 아주 왜 갈았어요 선생님?